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지금 밖이라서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네. 암튼 이월도 벌써 절반이나 지났죠. 도쿄는 서울에 비해서 그렇게 춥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겨울인데도 딱히 추운지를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암튼 오늘은 챕터 십일, 어, 뭐였냐, 숙박 파트를 한번 배워볼 차례입니다. 오늘 편집해야 할 그거에 숙박이란 말이야. 그래서 호텔을 나와야 돼. 뭐 호텔이 같이 생기면 좋을 텐데. 그냥 문 열고 잠깐 들어갔다 나올게요. 네, 지금 저는 호텔 바로 앞에 와 있는데요. 한국에도 되게 많은 호텔이죠. 비즈니스 호텔인데 딱 잠만 자고 나오기는 최고인 그런 가성비 갑인 호텔이죠. 지금 제가 여기 앉아있는 곳은 호텔 로비도 아니고 어디지? 약간 밖에 테라스 그런 건데, 네. 어, 일본에 여행을 오게 되면은 뭐 호텔이든 게스트하우스든 숙박을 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은 뭐 직접 예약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거의 핸드폰 앱으로 많이 예약을 하죠. 그래서 예약을 할 때보다는 예약을 한 뒤에 아주 사용하는 표현들을 중점적으로 알아보려고 해요. 다들 여행하실 때 호텔 체크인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해서 약간 시간이 붕 뜨고 짐도 무겁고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호텔에 전화해서 체크인 전에 짐만 미리 좀 맡길 수 있는지 확인해보면 좋겠죠.
電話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ホテル神田、お受けいたします。
あ、すいません、ちょっとお聞きしたいんですけど、えっと、もう、えでも予約はしてるんですけど、ちょっとあのチェックインする時間の前にあの荷物だけ預けることもできますか？
はい。はい。あ、できますよ。あの、ちなみにですね、よじからチェックインなんですけども、午後いちじ以降ですと、あの、特にお金は発生しないんですが。
はい。はい。あー、でもあのにじぐらい着きそうなんで、それは多分大丈夫だと思います。
わかりました。
はい。
じゃあ、あの、お待ちしてますんで。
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失礼いたします。できるらしいです。 <laughs> チェックインする前に荷物だけ預けることって可能ですか？預ける라는 거는 뭐 맡기다 이런 표현인데 은행에 돈을 입금할 때도預ける라는 표현을 써요. 뭐 돈을 맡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荷物だけ預ける, 짐만 맡기다 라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전화로 짐을 먼저 맡길 수 있는지 물어봤을 때 預けることもできますか? 라고 했죠. ことができる, 무엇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풀어서 설명을 해도 되지만 가능 동사로 표현을 해도 괜찮아요. 먼저 가능 동사를 만드는 방법은 그 동사의 그룹에 따라 다른데 일 그룹 동사의 경우에는 마지막 글자를 에단으로 바꾼 다음에 る를 붙이면 돼요. 行く의 경우에는 마지막 글자인 く를 에단으로 바꾸면 け, 거기에 る가 붙으면 行ける, 즉 行くことができる랑 行ける는 같은 말이겠죠. 이 그룹 동사인 경우에는 마지막 글자인 る를 떼고 られる를 붙이면 돼요. 食べる의 경우에는 る를 떼고 られる를 붙이면 食べられる가 되겠죠. 근데 일본인들은 이걸 또 줄여서 말하기도 하는데 그 られる의 첫 글자인 ら를 떼고 れる만 붙이기도 하는데 食べられる의 경우에는 食べれる 이런 식으로 이거를 ら抜き言葉라고 합니다. 삼 그룹 동사는 뭐 불규칙하니까 그냥 외울 수밖에 없겠죠. する는 できる, 来る는 来られる. 이 来られる도 ら抜き言葉로 바꾸면 来れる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올 수 있어? 라고 물어볼 때 今日来れる? 라고 합니다. 今日来られる? 라고는 음, 친구들끼리 편하게 얘기할 때는 그렇게 자주 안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 <laughs> 체크인을 할 때는 예약한 사람의 이름, 그리고 날짜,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여권. チェックインがよじからですよね。
よじからですね、えっと、あ、そうか。
あとよんじゅうよんぷん。できないですね。
そうですね。えっと、キム・ジヨンさん。お名前、あ、青い部分で見当たりそうですか？
はい。はい。
あ、これですか。
はい。
男性の方。
はい、一人です。
あ、なるほど。
はい。
了解です。
너 집 주소 뭐야? 집 주소. 今日予約したキムです. 오늘 예약한 김 누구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와이파이겠죠, 아무래도. 외국에 있으면 데이터 쓰는 게 좀 힘드니까. 와이파이가 있는지, 그리고 비밀번호는 뭔지 물어볼 때는 와이파이はありますか? パスワードは何ですか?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돼요. 아, 그리고 일본 호텔은 흡연을 할 수 있는 흡연실이 많기 때문에 담배를 피지 않는 분들은 금연실로 부탁해야겠죠? 禁煙ルームでお願いします. 금연실로 부탁드립니다. 禁煙ルームに変えてもらえますか? 금연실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 뭐 흡연자일 경우에는 喫煙ルームでお願いします. 灰皿をお願いします. 뭐 재떨이를 부탁합니다. 뭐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죠. 아, 그리고 호텔에서 자주 이제 일어나는 상황 중에서 비품이 모자라거나 더러울 때가 있죠. 뭐 수건이 약간 더럽다든지 샴푸가 모자라다든지. 그럴 때는 이거 좀 바꿔주세요, 이거 좀 더 갖다 주세요 라는 표현을 많이 쓰게 되죠.
布団に汚れがついてるんで変えてもらえますか? 이불에 얼룩이 묻어 있는데 좀 바꿔주실 수 있나요? すいません、シャンプーがないんですけど. 죄송한데 샴푸가 없는데요. 뭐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죠. 이 変えてもらう는 직역하면은 바꿔봤다 라는 표현인데 일본은 주어가 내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당신이 바꿔주실 수 있나요?가 아닌 내가 바꿔받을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한국 분들은 그리고 배달 같은 거 시켜 드시는 거 좋아하잖아요. 저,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호텔 룸까지 배달이 되는지 호텔에 물어볼 경우가 가끔 있을 거예요. すいません、部屋まで出前を頼んでもいいですか?デリバリーはできますか? 라고 물어보면 돼요. 일본어로 배달은 デリバリー 또는 出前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예약을 취소하거나 변경해야 될 때가 있겠죠. 그럴 때는 すいません、キャンセルしたいんですけど手数料はかかりますか? 죄송한데 예약을 취소하고 싶은데 혹시 수수료는 드나요? 予約をあさってに変更したいんですけど可能ですか? 예약을 내일 모레로 변경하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참고로 キャンセル手数料는 취소 수수료입니다. 마지막으로 호텔에서 쓸 법한 표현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すいません、くじぐらいに着きそうですが、チェックインは何時までですか?着く는 도착하다 라는 뜻이에요. 체크아웃 후에 택시를 부르고 싶을 때는 すいません、タクシーを呼んでもらえますか? 조식 뷔페를 이용하고 싶을 때는 朝食バイキングはいくらですか?何時からですか? 참고로 일본어로 뷔페는 그대로 뷔페라고도 하지만 바이킹그라고도 합니다. 네, 오늘은 숙박할 때 자주 쓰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뭐 비품이 부족하거나 더럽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오늘 배운 표현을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